여러분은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착해 보이지만 속은 똑똑한 사람들의 특징 한 가지는 남들에게 쉽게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고 꿍꿍이 있는 사람이 제일 싫은 인간입니다. 솔직하고 정직한 사람이 인정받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한마디는 꼭 명심해야 합니다. 말한 것을 두고 후회한 적은 많지만 침묵한 것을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천육백 년대 철학자 발타자르 그라시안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신을 너무 드러내지 마라. 그래서 오늘은 선해 보이지만 속은 똑똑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여섯 가지와 함께 인간관계에 대한 인생 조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조용해 보이지만 상대방을 잘 파악하고 있다. 관계에서 정말 무서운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다. 이들은 겉으로 자신의 감정을 확연히 보여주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훨씬 더 무서운 사람들이다. 작은 실수에도 불같이 화를 내는 사람들을 보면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나 뭐 저런 걸로 저렇게 화를 내냐라며 그 사람을 나도 모르게 평가하게 되는데, 이런 조용한 사람들은 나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도통 간파할 수가 없다. 그렇기에 알아서 조심하게 된다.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아도 이 사람들은 속으로 상대방의 특징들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잘 파악한다. 대학교 동창 중에 그런 친구가 있었다. 나 이번 생일에는 이런 거 갖고 싶다라고 말을 한지도 몰랐는데 몇 개월 뒤 생일에 정확하게 내가 갖고 싶다고 스치듯 말한 것을 선물로 준 적이 있다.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많기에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그만큼 세심하기에 이 사람들의 레이더에 걸리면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의 인맥에서 아웃될 수도 있다. 상대가 별로인 행동이나 말을 하면 드러내놓고 표현을 안 하고 야금야금 멀어진다. 두 번째, 크게 기대하지 않는다. 어떤 것을 하든 기대하지 않는다. 인간관계에서도 과도한 기대를 하게 되면 실망을 할 수밖에 없다. 내가 생각하는 상대방에 대한 애정은 육인데 상대방은 나를 이로밖에 보지 않으면 당연히 상처받는다.
하지만 내가 애초에 상대방에게 그런 기대를 하지 않으면 상처받을 일도 없다. 일이나 어떤 경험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들은 애초에 어떤 경험을 할 때 이 경험이 나에게 의미가 있을 것인가 아닌가만 고려한다. 그렇기에 실패에 대한 기대, 성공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으니 당연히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 이런 삶에 대한 적극적인 태도가 그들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준다. 세 번째, 자존감이 높다. 친절하지만 본인만의 기준이 있다는 것은 내면이 단단하다는 거고 그 말인 즉슨 결국 자존감이 굉장히 높다는 뜻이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앞서 언급한 특징처럼 행동할 수 있는 것이다. 겸손하지만 결코 비굴하지 않고 예의 바르지만 결코 무례를 참고 넘기지 않는 그런 단단함은 스스로에 대한 자기의 확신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이런 높은 자존감을 기반으로 부드럽지만 강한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준다. 즉, 만만하지 않다는 것은 자기 확신과 자신감이 있다는 것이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방향성이 확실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다. 반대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남들의 평가나 의견으로 모든 걸 이해하려 한다. 남들이 생각하는 내 모습 나가 돼버리는 안타까운 경우다. 나도 예전에 자존감이 낮아 내 기준을 가지고 나를 위한 결정을 해야 하는데 기준 없이 남들의 눈치를 살피며 남들이 하라는 대로 행동했었다. 그런데 그렇게 살다 보니 그건 내 삶이 아니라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삶에 불과했다. 나조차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인생이 과연 올바른 삶일까라는 생각을 하며 자존감을 높이고 나다움을 찾기 위해 굉장히 노력했고 그렇게 스스로를 단련한 결과 그 무엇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자존감을 형성하게 됐다. 확실하게 스스로를 믿고 본인만의 기준을 가진 사람을 무시하거나 만만하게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네 번째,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아, 그때 그냥 조금만 더 참을걸. 좋은 사람이었는데 내가 괜히 손절했나. 보통 사람들은 이런 후회를 하기 마련이다. 한 번이라도 선을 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뒤로는 미련 없이 떠난다.
이유는 간단하다. 항상 남들에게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손절 이후엔 남아있는 건더기가 없다. 그들은 남들에게 바라는 거 없이 물질이나 감정적으로나 다 줬기 때문에 더 이상 남아있는 게 없다. 십 년 동안 알고 지냈던 지인을 손절해도 손절한 이유나 문제점을 따로 이야기하지 않는다. 상대방은 매우 당황하지만 미련 없이 떠난다. 어차피 그런 사람은 이유를 알아도 바뀌지 않을 사람인 걸 확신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상대방을 만날 때 최소한의 도리만 요구한다. 기본적인 것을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가차없이 손절하는 이유다. 인간관계를 비롯하여 모든 것을 물이 흐르듯 옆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흘러갈 뿐 인생의 본질을 깊이 생각한다. 그래서 인상이 순해 보인다고 내면까지 순하다고 생각하는 건 큰 오산이다. 다섯 번째, 평소엔 남을 잘 이해해주지만 선을 넘으면 칼같이 손절한다. 주변에 보면 싸우는 걸 싫어하고 평소에는 사람이 참 좋고 웬만한 것에도 다 참고 양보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사람들은 참 착한 사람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정작 이런 사람들은 정말 무서운 점을 갖고 있다. 이 사람들은 자기만의 선이 정해져 있다. 쉽게 말해 손절 요소라고도 하는데 보통은 사람이 선을 넘으면 화를 내거나 싸우게 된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화내고 싸우는 게 아니라 아예 인간관계 자체를 끊어내 버린다. 그냥 상대방을 자신의 인연에서 정리해버리는 것이다. 평소에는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양보하고 참고 참다가 본인이 생각하는 선을 넘으면 상대방에게 말을 하지 않고 조용히 관계를 정리해버린다. 싸우고 감정 소비하면서 갈등을 만들 바에는 차라리 관계를 끊어버리는 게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상대방이 무언가를 고치는 걸 바라지도 않는다. 고쳐질 문제가 아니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말하는 것도 귀찮고 껄끄럽다. 그렇게까지 해서 굳이 곁에 둘 사람도 아닌 것 같고 감정 소모도 스트레스도 그만 받고 싶으니 그렇게 정리를 하는 것이다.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이 사람들은 절대 한번 선을 넘는다고 무작정 연을 끊거나 한순간 정리를 하지는 않는다. 자신만의 선을 확실히 지키는 사람들은 진짜 참고 참다가 더 이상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할 때 정리하는 것이다. 그 전까지 그들은 계속해서 인내하고 배려하려 노력한다. 상대방의 마음도 의견도 들어보지 않고 손절당했다고 억울해하기 전에 본인이 그 사람에게 어떻게 행동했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 여섯 번째, 인간관계에 있어 아쉬움이 없다. 그들은 바쁜 와중에서도 지금 삶에 만족하기에 아쉬움이 없다. 남들은 아, 해봐야지 라며 뒤늦게 후회하는 것들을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경험해봤기에 당장 지금 죽어도 재밌는 인생이었다라며 깔끔하게 눈 감을 수 있는 것이다. 우선적으로 도전을 한 뒤 잘 맞으면 계속해서 그것들을 삶에 추가해 인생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고 잘 안 맞으면 이건 나랑 잘 안 맞네 라고 하며 안 하면 된다. 누군가의 인생 버킷리스트를 그들은 일 년 만에 달성하기도 한다. 특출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니다. 그들은 두려움을 이겨내고 일단 해본다. 그게 그들의 가장 큰 장점이다. 남을 신경 안 쓰는 대신 남 핑계도 대지 않는다. 그러면 아쉬운 게 크게 없다. 다음은 인생에 대한 명품 조언입니다. 지혜로운 인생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인생 성공 조언 다섯 가지. 첫 번째, 남에게 힘든 얘기 털어놓지 마라. 남에게 힘든 얘기 털어놓으면 자기 자신만 손해다. 처음에는 잘 들어주고 진심 어린 위로와 공감을 해주던 상대방도 당신이 계속 힘든 얘기만 하면 지치고 힘들어하고 나중에는 당신을 피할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상대를 믿고 했던 힘든 얘기들이 어느 순간 떠돌아다니며 당신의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하기도 한다. 뿐만 아니라 힘든 얘기를 하는 순간 나는 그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한 변명을 찾게 되고 정신승리를 하게 된다. 모든 사람의 실패에는 사연이 있다. 이게 안 돼서, 저게 안 돼서, 열심히 했는데 운이 따르지 않아서 등등. 하지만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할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한 사연을 만들어 자신을 어필하기보다 그 실패의 원인을 제대로 분석하고 개발하며 행동으로 증명한다. 명심하자. 힘든 얘기를 자주 하면 상대방도 힘들고 나도 힘들어진다. 서로가 힘이 되어주는 존재가 오래간다.
두 번째, 반드시라는 건 없다. 모든 질문에 답하지 않아도 된다. 상대방의 부탁을 반드시 들어줄 필요도 없다. 무례한 사람의 성의 없는 사과에 애써 용서해줄 이유도 없다. 내 정신 건강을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이다. 꼭과 반드시를 버리면 훨씬 더 삶의 질이 올라간다. 세 번째, 요령껏 거짓말하자. 거짓말을 권하는 건 아니지만 선의의 거짓말은 반드시 필요하다. 정말 솔직하게 상대방에게 다 말하면 세상의 평화는 사라진다. 가끔은 별로라도 괜찮다고 해주고 아니더라도 맞다고 해주자. 솔직하게 만들어서 괜히 분란이나 문제를 일으키면 오히려 훨씬 더 난감한 상황이 온다. 적당히 눈치껏 거짓말하고 효율적으로 살면서 내 정신 건강을 지키자. 어차피 나의 진정성은 그거 하나에 흔들리지 않는다. 네 번째, 무엇보다 내가 우선이다. 사회생활하면서 반드시 남에게 맞춰줘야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자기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할 필요가 있다. 모든 초점을 상대방이 아닌 나에게 맞추고 행동하자. 내 정신 건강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태도다. 누군가는 계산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모든 건 상대에 따라 달라진다. 나를 배려하고 아끼는 사람에게 이런 태도를 가지라는 게 아니다. 내 정신 건강을 위협하는 사람, 내 자존감을 깎아내리려는 사람, 내 삶을 마음대로 평가하는 사람들에게 냉정하고 계산적인 태도를 가지라는 것이다. 나를 가장 잘 지킬 수 있는 건 바로 나 자신임을 기억하자. 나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을 때 비로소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다섯 번째, 인맥 관리에 쓸 돈 자기 개발에 써라. 인맥 관리에 쓸 돈 차라리 자기 개발에 써라. 우리가 초등학생과 대화를 한다고 생각해보자. 초등학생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가치관과 인생의 고난을 초등학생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도 그걸 무의식 중에 알기에 초등학생의 눈높이에 맞춰 대화를 하게 된다. 처음에야 신선하고 좋을 수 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대화 거리가 떨어져 금방 할 말이 없어진다. 나와 수준이 다른데 억지로 만남을 유지하는 사람들도 이와 같다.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그저 아는 사람 그 이상 이하도 아닌 것. 그렇기에 그런 인맥 관리를 하는데 돈을 쓸 바에야 차라리 나에게 자기 개발비로 사용하고 내가 비슷한 수준으로 올라가면 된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버려야 할 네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버려야 할 네 가지. 첫째, 눈치 과하게 보지 않는 것. 눈치를 과하게 보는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행동이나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걱정한다. 이를테면 이런 것이다. 같이 피자 집에 갔는데 자신은 콤비네이션 피자가 먹고 싶은데 상대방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몰라 먼저 절대 말하지 않는 경우와 같다. 차라리 그게 먹고 싶으면 나는 콤비네이션 피자가 좋은데 넌 어때? 라거나 여기 하프 메뉴 있네. 나는 콤비네이션 고를게. 너가 하나 골라라는 식으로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거나 타협점을 찾아야 하는데 철저히 상대방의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선택을 한다. 행여나 상대방의 심기를 건드릴까봐 노심초사하는 것이다. 그러나 절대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된다. 눈치를 보면 볼수록 내 인생에서 내가 없어진다. 둘째, 모두에게 잘 보이려 노력하는 것. 앞서 다뤘듯 모두를 만족하는 사람은 전혀 없다. 심지어 국민 엠씨라고 불리는 결점 없는 유재석마저도 너무 착하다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평생 선행을 베풀며 살다 간 사람에게도 경제관념 없는 무지한 자라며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렇기에 모두에게 잘 보이려 노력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래도 이왕이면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만족하는 삶을 살고 싶어 노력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 십의 노력을 하며 오의 사랑을 얻을 바에는 일의 노력을 하며 삼의 사랑을 얻으면 된다. 당신이 뭘 하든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은 더더욱 당신을 증오할 것이며 당신이 뭘 하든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을 응원하고 격려해주며 옆을 지켜줄 것이다. 셋째, 너무 많은 의미 부여를 하는 것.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에 너무 많은 의미 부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도 예전에 이런 케이스였는데 누군가에게 업무 카톡을 보냈는데 그 사람이 읽고 답을 하지 않을 때 혼자 속으로 별별 생각을 다 했었다. 아, 내가 너무 연락을 건조하게 했나? 너무 까탈스러웠나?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건가? 하지만 대부분 피씨를 켜놔 자동으로 내 카톡이 읽음 처리된 경우였고 내가 엄청나게 의미 부여를 했던 일은 정작 상대방은 아무런 생각조차 없는 경우가 많았다.
이처럼 상대방의 별거 아닌 행동과 말에도 엄청나게 의미 부여를 하게 되면 내 삶이 고달파진다. 그러니 웬만하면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에 숨겨진 의미를 파악하려 하지 않고 곧이곧대로 받아들여도 된다. 넷째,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는 것. 진짜 특이했던 친구가 있었다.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함께 재밌게 놀다가도 한 번씩 굉장히 슬픈 표정으로 골똘히 생각에 빠지곤 했었는데, 그때 친구에게 갑자기 왜 그렇게 슬픈 표정을 짓는 거야 라고 할 때 그 친구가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난다. 그냥 지금은 너무 좋은데 나중에 지금 여기서 재밌게 노는 친구들 중에 몇 명이나 연락하며 보고 지낼까? 이처럼 이런 사람들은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며 최악의 상상을 한다. 마치 밖에 나가면 우박이 떨어지진 않을까 걱정돼 집안에만 있는 케이스다. 스스로 불행을 자초하는 이런 어리석은 행동은 관계에서 정말 쓸데없는 가치관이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저는 어렸을 때부터 소극적인 아이였어서 남들에게 저희 이야기를 풀어놓는 것을 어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남들에게는 착한 아이, 순진한 아이로 보였었죠. 지금도 그건 변함이 없습니다. 저의 속마음을 누구에게나 털어놓지는 않거든요. 근데 저는 누구보다도 솔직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남과 이야기할 시간에 저는 나와 이야기를 나누고 매일 글을 씁니다. 나에게 솔직해지는 시간을 가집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나를 내가 가장 잘 알 것 같고 가장 솔직한 마음을 알 거라 생각하는데 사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면서 살고 싶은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솔직했던 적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전 남에게 솔직하게 털어놓기보다는 나에게 솔직하게 털어놓는 시간을 많이 가져봤으면 합니다. 그러면 정말 나를 잘 알게 되고 남에게도 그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이죠. 책 곁에 두고를 매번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에게 이런 영상들이 나를 찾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무례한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법. 책, 잘 살아라 그게 최고의 복수다를 읽고